엊그저께 롯데월드 그리고 어제는 역사 박물관 왔습니다.
Over the horizon.
밑에는 롯데월드
Over the horizon.
그 다음에
One, two, three, four. Over the horizon.
연탄 보기 전에 전 연탄 보기, 기내 연탄 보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왓오입니다. 안녕하세요, 왓오입니다. 이번에는 롯데월드 왔습니다. 롯데월드 와서 보고 주셨어요. 범퍼카를 타겠습니다. 자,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잘생긴 어, 정말 무서웠습니다. 그리고 노래도 아 그랬고요. 그리고 또 정말 무섭고 죽여올 으 그랬습니다. 아침을 많이 먹어서 배부른 상태였습니다. 그리고 너무 많이 못 먹어서 남겼습니다. 점심에는 김치 볶음밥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범퍼카를 탔습니다. 그리고 범퍼카를 탄 다음에 뭔가 탔 아, 새벽 여섯 시부터 아침 오, 오전 여덟 시까지 도착해서 애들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즐겁게 놀이공원에 탔습니다. 아침에 오뎅을 먹기 때문에 낸 키우기만 오뎅하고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사진을 못 찍긴 했지만 롯데월드에 갔던 소감은 재밌고 좋았고 도전이고 참 무엇보다 삼 학년 마지막 체험이니까 정말 재밌었고 재미, 재밌었습니다. 솔직히, 솔직히 말하자면 그 뭐냐 그 놀이기구가 무서웠거든요. 그리고 또 놀, 그리고 무섭긴 했지만 하지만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리고 무엇보다 놀이기구 네 번이나 탔습니다. 첫 번째로는 원턴 롤러코스터하고 버퍼카 두 번에, 그리고 또 뭐, 무엇보다 그 기차 같은 것도 타고 참 재밌었. 저녁은 아까 얘기했듯이 아침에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렀죠. 잘은 못 먹었습니다. 그리고 또 사진, 아까 보여드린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그때는 얼마나 기뻤는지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또 행복했고 그리고 행복하면서 기뻤습니다. 인기꽃도 봤습니다. 얼마나 재밌었는데요. 그리고 발전이 됐고 그리고 또 행복입니다. 그리고 또 행, 또 행복. 내일은 박물관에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것도 영상 마치겠습니다. 사진 찍고 그리고 구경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다 박물관 구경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차하고 사진 찍고 밖에 나가서도 사진 찍고 그리고 햄버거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삼 학년 때, 아니 삼 학년의 마지막 추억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또 역사 박물관에 갔다 온 건 정말 재밌었습니다. 많은 걸 구경했고 그리고 또 열심히 봤습니다. 친구들하고 재밌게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그리고 즐거웠습니다. 그리고 또 행복했, 행복하기보단 정말 좋은 추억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많은 걸 배웠고 아까 사진을 보았듯이 옛날 사용했던 물건들과 역사가 묻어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런 걸 배웠습니다. 뭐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거지만 그리고 또 점심을 먹었고 그리고 다음 다음에도 많은 걸 느꼈, 많은 걸 느꼈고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역사를 충분히 알았고 복습하는 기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행복했고요. 가기 잘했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애들하고 많은 추억을 남겼고 우리나라가 자랑스럽게 느꼈습니다. 그리고 또 역사를 배운다는 게 행복하게 느껴졌습니다. 생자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삼 학년 마지막 체험활동이라 다행입니다.
아, 아. 머리를 그리고 그리고 뭔가 팔을 그리고 그리고 강아지처럼 와우 와우 했다. 팔을 들고 노래하고 펭귄과 함께 두 사람이 함께 돼지고기를 먹고 빵 비미 비배워 머리를 그리고 그리고 라라모피 다시 한번 노래해 다시 한번 노래하고 머릿속에 생각하고 수요일 토요일 그리고 월요일.